네, 안녕하세요. 열린 자동차 세상 기가차TV 이과장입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가성비 갑인 차량 올뉴 K 세븐 LPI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도 시월 달에 출시된 차량입니다. 어, 등급은 럭셔리 등급이고요. 어, 렌트 이력 있는 차량입니다. 어, 성능 점검상 완전 무사고 오일 누유 전혀 없는 차량. 이 차량 바로 소개 들어가겠습니다. 전면부 보시면은 뭐 본넷이라든가 헤드램프, 그 다음에 안개등, 범퍼 부분 보시면은 크게 데미지나 손상 없이 출고된 그대로 깔끔한 상태로 보이실 겁니다. 또 측면부 바로 보시면은 측면부도 크게 뭐 손상 부위라든가 문콕이라든가 전혀 기스가 없고요. 휠 타이어, 어, 휠도 보시면은 기스가 없죠. 십칠 인치 타이어가 들어가는데 타이어 트레드 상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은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어, 사이드 미러는 엘이디 방향 지시등 들어갔고요. 좀 보통 보시면은 요 운전석 앞문 뒷문 보시면 문콕이 있는데 문콕도 전혀 없이 깔끔하게 보존되어 있고요. 뒤쪽 쭉 보실게요. 후방까지. 뒤쪽 타이어도 앞 타이어와 똑같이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휠에 기스가 없죠. 네, 전차주가 뭐 장기 렌트라게도, 어, 장기 렌트카 이력이 있는데, 어, 운전수가 그래도 깔끔하게 정속 운전하면서 잘 보존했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이 트렁크 바로 보실게요. 이 트렁크 보시면은 전 차주의 관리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깔끔하죠? 뭐 먼지가 거진 보이지도 않고요. 엘피지 차량이라 좀 다소 트렁크가 작, 작다 하지만은 그래도 들어갈 건 다 들어갑니다. 반대편 쭉 보실게요. 뭐 측면 부분에 뭐 크게 문콕이라는 그런 불석한 곡선도 안 보이고 스크래치 기스 없이 진짜 차량 관리 잘 하셨던 차량으로 보입니다. 반대편도 뭐 휠에 타이어 휠 보시면은 크게 기스도 없고 출고된 그대로 잘 관리 상태를 잘 해놓은 상태. 어우, 좋은데요. 바로 외관은 크게 흠집 잘 없고요. 실내로 바로 보-, 들어가실게요. 어, 뒷좌석 보니까 시트 상태 그대로, 와, 새 차급으로 냈네요. 아, 뭐 기스라든가 흠집, 뭐 담배빵, 뭐 울림, 주름살 전혀 없네요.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바로 뭐 뒤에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뒷좌석 보시면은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양쪽. 보통 렌트카는 이게 없는데 이게 옵션이 들어가 있네요. 뒤에 컵홀더 두 개 있고요. 가운데 에어컨 송풍구 두 개 있습니다. 아, 깔끔하다. 이 차. 역시 삼천 씨씨라 고급 세단 같은 느낌이 드는데 뒷좌석도 굉장히 넓습니다. 바로 앞좌석으로 넘어갈게요.
어, 앞좌석도 많이 탔을 건데 시트 상태 괜찮습니다. 뒤와 거의 동급 상태입니다. 어, 쿠션도 아직 살아 있습니다. 어, 이 차가 저 키로수 보여드릴 건데 구만 킬로 정도 탔던데 키로수에 비해 이 안에 이 보존도 상태가 너무 잘 돼 있네요. 간단하게 이 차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옵션 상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운전석에 보시면은 전동 접이미러 버튼, 그 다음에 문 잠김 버튼, 운전석과 조수석은 full auto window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동을 걸어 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 시동 소리도 굉장히 정숙하게 걸리죠. 현재 주행거리가 구만 팔백삼십육 킬로미터. 자, 차 연식 대비해 키로수는 탔다 하지만은 그래도 안에서 들으니까 엘피지라 굉장히 소리는 정숙합니다. 어, 핸들을 보시면은 간단하게 조작 버튼이 있습니다. 음성 버튼이 있고요. 그다음 통화 버튼, 계기판 버튼, 그다음 크루즈 버튼 기능이 있고요. 가운데 센터페시 가운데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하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작동 정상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어, 가운데 부분 보시면 full auto 에어, full auto auto 기능에 에어컨 들어갔죠. 공조기 조작 버튼 들어갔는데 좌우로 돌리면서 볼륨, 온도 조절하고요. 에어컨 바람 튀니까 바로 어, 실내 맞춰진 것처럼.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보면은 아날로그 시계가 또 멋있게 들어갔죠. 밑에 보면 오디오 조작 버튼 있습니다. 그 밑에 하단부 약간 수납 공간이 있는데 양쪽에 시가잭 두 개 들어가 있고, 가운데 유에스비 잭, 가운데 컵홀더 두 개, 키도 두 개 그대로 되어 있습니다. 어, 옵션이 좀 들어가 있어요. 여기 주차 보조 센서 버튼, 그 다음에 핸들 열선 버튼, 이게 view, 우리가 주행했을 때 뒷좌석에 주행했을 때 우리가 후진기만 하면은 후방 카메라 보이는데, 주행했을 때도 이 버튼 누르면 뒷 카메라가 보이는 그 버튼입니다. 운전석에만 통풍 시트가 달려있고요. 조수석에는 열선 버튼, 열선 시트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버튼까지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콘솔 박스, 수납 공간 이렇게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 있고요. 어, 렌트카이면서도 옵션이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세단급 삼천 씨씨라는 거, 그 다음에 가성비 가빈 차량, 또 실내 상태 A급, 신차급 거진 컨디션을 갖고 있습니다. 오, 좋습니다. 이 정도 보여드리고 나가서 제가 한번 총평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올뉴 K 세븐 LPG 차량을 보셨습니다. 연식 대비해 키로수는 다소 있어 보이지만은 차량 상태 관리 굉장히 잘 되는 상태로 보이고요. 외관, 실내 보시더라도 뭐 나무랄 것 없이 신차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뭐 제조사 보증기가 아직 남아있으니까 큰 걱정 없이 타셔도 되고요. 뭐 색상을 보시더라도 관리 편한 차량, 옵션도 잘 돼 있지 않습니까? 이 차량을 우리 시청하신 분들과 또 구독자분들 마음에 든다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이 모든 내용 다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기가차티비에서는 어, 비대면 영상 홈서비스만 아니라 구매대행 영상 홈서비스도 전달해 드리고 일대일 직거래 및 또 알선 업무대행, 폐차 업무대행까지 다 해드립니다. 연락을 편하게 주십시오. 제가 편안하게끔 집에 계시게 손 안 대게끔 제가 완전히 말끔하게 다 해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좋은 차량으로 영상을 찍겠습니다. 여기는 정원이 아름다운 도시 순천입니다. 감사합니다.